자, 제가 특검법 문제 중에서 조항을 보다가 저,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요. 이 특검법의 의도를 알 수 있는 조항이 있습니다. 재판 기간을 굉장히 짧게 설정했습니다. 일 심은 삼 개월 만에 결론을 내야 되고요. 이번 특검 법안이. 이 심은 이 개월 만에, 대법원은 이 개월 만에 또 결론을 내야 됩니다. 그러면 결론까지 칠 개월을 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헌법에서 아, 그럼 일 심 육 개월입니다. 제가 숫자는 바로 잡을게요. 일 심 육 개월인가 보다. 자료를. 근데 일 심이, 자, 일 심이 삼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재판의 기간을 산정했다는 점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네. 근데 왜 이렇게 재판의 기간을 선정해 놨느냐? 진상을 규명하려면, 진상을 규명하려면 재판 기간에 제한을 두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가 지금 재판받고 있는데 재판을 육 개월 만에 다 하라고 하면 승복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국민이 헌법상 재판을 받을 권리의 핵심입니다. 아니, 재판 부분은 저는 이런 특검법은 솔직히 정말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네, 좋습니다. 제가, 제가, 제가 바로 잡을게요. 제가 일 심을, 일 심, 잠깐만요. 임정 의원님들. 네, 자, 네, 바로 잡을 테니까 잠깐만 조용히 해주세요. 제가 일 심 재판을, 자, 자, 말씀드릴게요. 일 심 재판을 삼 개월, 이 심 이 개월, 삼 심 이 개월이라고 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일 심 육 개월, 이 심 삼 개월, 삼 심 삼 개월. 저도 오늘 법안을 봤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은 숫자는 헷갈렸지만 문제의 본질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일 심을, 자, 자, 말씀을 드리잖아요. 일 심을 육 개월 만에 결론을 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정말로 헌법상 재판받는 권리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조항이 정당하다고 한다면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재판이야말로 일 심 육 개월, 이 심 삼 개월로 제한해야 됩니다.
의석에서 좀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의 재판이 늘어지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굉장히 부끄러워하지 않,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더더군다나 선거기, 선거재판회 같은 경우에는 자료가 육 개월 만에 결론을 내게 되도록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 년 팔 개월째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재명 대표 재판에서 어떤 서류, 조그만 서류 하나도 다 증거에 부동의해서 증인을 수백 명을 지금 신청해 놓은 상태이죠. 증인이 수백 명이 있기 때문에 재판이 다들 국민들께서 이게 재판이 이 년 걸릴까 삼 년 걸릴까 이런 거 우려하기 때문에 헌법 팔십사 조 문제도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재판의 기한을 설정한다는 것은 이거야말로 정말로 내로남불이자 헌법상 문제가 많은 조항입니다. 언제 어느 기관에서 어느 법에서 재판 기한을 법정으로 정해놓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려면 이재명 대표 재판부터 특검법을 선정해서 재판 기간에 제한을 둬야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헌법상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기 때문에 민-, 국힘당에서는 발의 안 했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이 비용 추계 문제.